크리스마스 혹은 성탄절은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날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처녀 몸에서 잉태되어 오시게 됩니다. 물론 이것을 계획하시고 진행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지만은 쓰임받은 사람은 마리아와 요셉입니다. 이 마리아와 요셉이 예수님 오시도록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준비했는지 관계된 성경 기록을 먼저 보겠습니다. 요셉에 대한 기록, 마태복음 1장 18절 기록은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요셉은 마리아를 생각하면 행복하기만 했습니다. 곧 이루어질 결혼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자기하고는 동거한 적이 없는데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적에 많이 놀랬을 겁니다. 배신감이 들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인인데 참 믿을 만한 사람이었기에 자기의 마음을 마리아에게 쏟아붓고 있는데 맑은 하늘에서 벼락치는 소리 같았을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먼저 마리아를 생각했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마리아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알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모세 율법을 법으로 지키기에 신명기에 기록된 것을 생각했을 것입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주궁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이런 법 규정과 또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이 법이 생각났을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랑하는 마리아가 죽게 되고 마리아가 수치를 당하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마리아가 돌에 맞고 죽는다고 하는 것, 그리고 수치를 당하게 될 마리아를 생각하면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소문나지 않게 조용히 끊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꿈에 나타나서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이런 천사의 말을 듣고 얼른 마리아를 데리고 옵니다. 무엇이 두려웠던 요셉이 용기를 갖고 마리아를 데리고 올 수 있었을까요? 유대 백성은 이사야 선지자나 미가 선지자를 통해 메시아가 오신다는 것을 들어 알고 있었습니다. 요셉은 그 예언이 약혼 여인 마리아에게서 이루어지고 내가 메시아를 모실 수 있는 사람으로 쓰임받는 것을 영광으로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요셉을 담대하게 했습니다. 인간의 시선으로 볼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사건을 보아야 하고 지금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에 시선을 고정하고 따라야겠다고 마음 다짐했을 적에 담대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마리아가 임신한 것을 볼 때 요셉은 담대해졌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담대하게 했습니다. 마리아가 낳는 아기는 메시아, 세상을 구원하실 예수님이심을 알았기에 기쁨으로 순종했습니다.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하신 일을 섬기는 것이 영광이었습니다. 요셉은 감사로 순종함으로 성탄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메시아 사역을 하실 수 있도록 잘 키우는 아버지로 살았습니다. 동일하게 마리아도 처녀인 자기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두려웠을 것입니다. 마리아도 자기 상황이 어떤지를 잘 알고 있으니까요.
신명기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공포에 갇혀 있질 않습니다. 오히려 기쁨이 넘쳤습니다. 분위기는 두려움인데 찬송으로 화답합니다. 그 상황을 누가복음 1장 26절 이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되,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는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마리아가 이 소식을 듣고 엘리사벳도 나이가 많지만은 침례 요한을 임신했다는 천사의 말을 듣고 엘리사벳 집으로 갔습니다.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이 임신한 것도 기적이었고, 그리고 자기가 성령으로 잉태한 것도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자기에게 임한 것을 알고 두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마리아의 찬양 들어볼까요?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이런 찬송을 하게 하는 힘이 어디서부터 온 것이었나요? 여기 보면은 자기처럼 비천한 자를 메시아를 잉태케 하심에 놀랍고 영광스러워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 영광에 참여함이 찬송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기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움받는 것이 돌로 맞는 무서움과 처녀가 잉태한 수치스러움들을 이길 수 있게 했습니다. 마리아는 메시아를 잉태하며 기쁨으로 찬송하며 예수님 오심을 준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날, 크리스마스는 기쁜 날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겸손하심과 사랑하심에 우리도 감사하며 겸손히 어려운 이웃을 바라보아야 할 것입니다. 캐나다 온타리오에 있는 Christian Elementary School에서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오는 어느 날 이 학교에서는 성탄, 즉 크리스마스 연극을 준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극의 출연자들을 모집을 하는데 한 학생이 너무너무 연극을 하고 싶었어요. 랄프라고 하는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서 장애를 갖고 있었던 학생이었습니다. 말도 더듬고 생각도 민첩하지 못한 랄프가 어떻게 연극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크리스찬 연극 지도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랄프에게 용기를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배역 하나를 맡겼습니다. 아무래도 이 액션을 많이 하거나 말을 많이 하는 배역 말고 아주 가장 말이 적은, 다시 말해 대사가 아주 적은 배역 하나를 하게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것이 이 각본의 여관 주인이었습니다. 요셉이 해산에 가까운 마리아를 데리고 여관집 앞에 도착하여 이 여관의 문을 두들겼을 적에 이 여관 주인이 하는 말 한마디 말만 하면 되는 거예요. 방 없어요. 예, 바로 말 한마디, 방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열심히 이 대사를 잘 하도록 연습을 시켰습니다. 한마디 말을 정성스럽게 또박또박 발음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방 없어요. 그 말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대사를 3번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한 번에 물러가는 것이 아니라 마리아 남편 요셉이 큰일 났는데요. 이 사람이 아기를 낳을 것 같아요. 어떻게 좀 봐주세요. 그러면 한 번 더 방 없어요. 이 대사를 세 번만 하면 되는 거예요. 드디어 연극날이 되었습니다. 연극을 지도했던 모든 분들은 숨을 죽이고 랄프가 어떻게 역할을 감당하는 것인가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요셉이 마리아를 데리고 여관 앞에 도착했습니다. 여관문을 두드립니다. 주인인 랄프가 나왔습니다. 랄프가 나와서 또박또박 연습한 대로 말을 했습니다. 방 없어요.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는 가지 않고 한 번 더 매달렸습니다. 큰일 났어요. 이 사람이 곧 아기를 낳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저에게 방을 하나 줄 수 없나요? 방 없어요. 라고 대답합니다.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어떻게 좀 안 될까요? 사정하겠습니다. 이 추운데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곧 아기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이 이야기를 듣자 갑자기 랄프는 눈물이 글썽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큰 소리로 말하기를, 그러면요, 제 방으로 오세요. 제 방으로 오세요. 연극의 약속을 깼어요. 그러나 그것은 숙연한 감동이었습니다. 제 방으로 오세요. 자기의 기득권과 누림을 내려놓는 사람이 크리스마스를 감격스럽게 맞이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요셉과 마리아처럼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시는 메시아 예수님 때문에 두려움에서 기뻐하고 담대함을 갖게 해 주십시오. 언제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하나님 사람들을 위해 내 기득권을 내어 드리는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을 통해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구원하심이 드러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내에 가봅시다. 저 가열의 어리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같네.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온 광활한 천지를 울리게 해. 주 하나님에게 늘 영광 돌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같네. 이 세상에 주께서 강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람이 되시려고 동정녀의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같네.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돌려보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